똘똘하다, 일 잘한다. 이런 말 듣는 신규 간호사가 되고 싶으시죠? 오랫동안 병원에서 일하다 보니 일 잘하는 간호사들은 이런 특징이 있더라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신규 간호사가 일 잘한다 소리를 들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5가지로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병원 구조를 먼저 파악하세요. 업무 중에 환자들을 여러 검사실, 치료실로 보내야 하는 일들이 생각보다 많고 환자나 내원객들이 부서의 위치를 물어보는 경우도 종종 있기 때문에 병원 구조를, 특히 주요 검사실을 미리 숙지한다면 업무 속도가 향상될 수 있습니다. 영상의학과, 수술실, 중환자실, 원무과를 포함한 주요 부서의 위치를 숙지하시고 자주 전화를 걸게 되는 부서와 검사실의 전화번호는 외워두면 유용합니다. 또한 각 병동의 메인과가 무엇인지도 알아두는 것이 좋은데요. 병동에 타과 환자들이 입원하게 되면 해당 과의 메인 병동에 연락해야 하는 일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부서의 물품 위치를 파악하세요. 각 부서별로 비치 물품들이 있습니다. 이름은 무엇인지, 위치는 어디인지 파악해두면 업무 시에 빠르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응급상황 시에는 물품을 찾느라 허둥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평소에 간호사실, 처치실, 준비실, 그리고 드레싱 카트까지 눈여겨보면서 물품 위치를 알아두면 분명 도움이 될 거예요. 간호사는 특히 멀티태스킹을 잘해야 하는 직업이에요. 1번 환자에게 처치하러 갈 때 2번, 3번 환자의 처치까지 한 번에 끝내고 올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죠. 그럴 때 물품의 위치를 정확하게 알아두면 빠르게 물품을 준비해서 빠르게 처치할 수 있겠죠? 또한 부서에 비치된 약물과 수액의 위치를 외워두세요. 비치 약물은 각 과에서 가장 흔하게 사용되는 것들이니 반드시 공부하셔야 합니다. 자주 사용되는 약물에 대해 공부를 하다 보면 약의 기전과 더불어서 질병에 대한 공부도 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듀티별로 업무를 정리하세요. 듀티별로 업무에 대한 큰 틀이 있습니다. 반드시 해야 하는 업무나 간호기록이 있다면 빼놓지 않고 수행하도록 합니다. 예를 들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병원마다 부서마다 듀티별 업무가 조금씩은 다를 거예요. 루틴 업무를 모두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라운딩을 할 때는 환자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사정한다고 생각하며 살펴봐야 합니다. 환자가 가지고 있는 수액, 주사 부위, 상처 부위, 배액 주머니, 각종 모니터, 사이드 레일과 침대 고정 여부까지 꼼꼼하게 살펴봐야 합니다. 또한 ABR 환자의 경우는 피부 상태를 반드시 확인합니다. 네 번째, 환자 파악과 인계를 잘해야 합니다. 인계를 잘하려면 다른 사람의 인계를 귀담아 듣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그리고 환자의 질병과 치료에 대한 파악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환자가 받는 검사의 목적과 검사 결과, 그 이후에 처방을 확인하면서 전반적인 치료 과정에 대한 흐름을 이해해야 합니다.
또한 consult를 확인하는 것이 환자 파악에도 도움이 됩니다. 일을 잘한다고 느껴지는 선배의 인계를 귀담아 듣고 그 선배는 어떻게 인계장을 작성하는지, 어떤 부분을 중요하게 표시하는지도 눈여겨보도록 하세요. 인계를 할 때는 환자의 일거수일투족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종류 검사나 치료 위주로 설명을 하고 현재 환자의 상태와 다음번 근무자가 꼭 챙겨야 할 것 위주로 인계합니다. 또한 인계하지 않으면 모르는 것들, 예를 들면 환자나 보호자의 컴플레인, 상담 요청을 인계합니다. 인계를 하기 직전에 인계장을 전체적으로 훑어보면서 내가 놓친 업무는 없는지 파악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최근에는 서면 인계보다 전산 인계를 하는 병원이 늘고 있어 인계에 대한 부담이 줄어들고 있는데요. 어쨌든 가장 중요한 것은 내 근무 시간에 반드시 해야 하는 업무를 수행하고 다음번 근무자가 해야 할 일을 명확하게 인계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멘탈과 태도를 관리하는 것입니다. 신규 간호사는 늘 죄송한 기분으로 병원을 다닙니다. 열심히 분주하게 일은 한 것 같은데 돌아오는 것은 칭찬보다 지적이 더 많은 것 같고요. 그런데 그런 것에 상처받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직장에서 잘한 것에 대해 칭찬해주는 사람은 없거든요. 업무를 잘하는 것은 당연한 거고 실수는 용납이 안 되는 곳, 그게 직장이에요. 선배들도 너무 어렵고 환자들 대하는 것도 어렵고 의사들에게 노티하는 것도 심지어 업무 관련 전화를 받는 것도 어렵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사람이니까 여러 번 실수할 수 있어요. 오늘보다 내일 더 나아질 수 있도록 노력하는 자세가 중요한 거예요. 또한 어리버리한 태도로 의료진과 환자들에게 불신을 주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잘 모른다고 말끝을 흐리거나 어물쩡 대답하는 태도는 의료진으로서 신뢰감이 떨어지는 태도입니다. 잘 모르는 내용은 확실히 확인해서 응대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오늘 영상을 준비하면서 신규 간호사 시절을 돌아봤는데요. 저도 처음 입사했을 때 너무 막막하고 뭘 해야 할지 몰라서 힘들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때는 일 못한다는 소리만 듣지 않게 일하는 것이 목표였거든요. 매일 물품 위치를 외우고 퇴근하고 나서는 병원 구석구석을 돌아다녀 보기도 했어요. 동기들과 스터디를 하면서 약물과 질환을 공부했던 것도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결국 이번 신규들은 일 좀 한다라는 소리까지 들었거든요. 처음부터 잘할 수는 없지만 노력한다면 조금씩 성장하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도 열심히 노력하는 신규 선생님들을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저는 다음에 다른 유익한 주제로 다시 돌아올게요.